예, 안녕하십니까. 줄타는 쿠키입니다. 오늘은 지금 여기 아주동에, 거제 아주동 위치한 해와루에 지금 작업 와 있고요. 어, 지금 날씨는 엄청 좋습니다. 날씨 엄청 좋고, 어, 이 세대는 일단은 실리콘 상태로 보시면, 예, 실리콘이, 예, 벌어져 있죠. 예, 다 터지셨고, 어, 이 세대는 지금 덧방 시공이 얇게 한번 돼 있으세요. 예, 덧방 시공이 돼 있으시는데, 이게 덧방이라고 참, 예, 너무 성의 없이 그냥 살짝만 입혀 놓은 것 같고요. 기존 실리콘 위에다가, 예, 위에다가 그냥 살짝만, 진짜 살짝만 입혀 놓으셨어요. 살짝만. 일단은 모든 실리콘 다 제거하고, 예, 한번 시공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요 왼쪽은 아직 안 바뀐 상태고요. 어, 기존 실리콘이 지금 이렇게 있는데, 이런 거를 지금 벗겨서, 예, 깔끔하게 지금 싹 다 제거하고, 예, 백업재 같은 경우는 안으로 좀 집어넣고요. 지금 이 상단 부위, 상단 부위하고 여기 안에 이 부분을 다 실리콘을 지금 메꿀 거고, 기존보다 이제 넓게 지금 약간 두툼하고 넓게 지금 메꿀 생각입니다. 예, 기존 실리콘 싹 다 제거하고 기존 실리콘보다 넓고 두툼하게 지금, 예, 양생하고 있습니다. 이거 이제 꼭대기 층이다 보니까 한 창에 그냥 두 사람이 타고, 예, 끝나고 지금 내려가는 방법으로 지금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어, 혼자, 혼자 이 창을 다 하기에는 조금 거실창이라 넓고, 어, 그래서 그냥 두 사람이 한 번에 작업을 하는 게 조금 더 낫다고 판단, 판단해서 지금 작업 중에 있습니다. 예, 저희 줄타는 쿠킹은 이 모든 과정을 지금 다 동영상으로 찍고 있고요. 이렇게 찍음으로 인해서 고객님에게, 예, 신뢰와 믿음을 줄 수 있는 거 아닐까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. 최대한, 어, 뭐 난간대 그 옆에는 그라인더가 안 들어가는데, 저희가 쓰는 저기 그라인더는 최대한 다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, 예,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으로 지금 싹 다 그라인더 작업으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예, 여기 보시면 어, 사진상으로 동영상으로 이제 왼쪽 부분은 아직 그 그라인더 작업을 안 한 거고요. 실리콘도 지금 제거를 안 했고, 요 오른쪽 같은 경우는 실리콘 제거하고, 예, 그라인더 작업까지 다 마무리하고 프라이머까지 바른 상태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확연히 예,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으실 거고요. 예, 모든 과정을 이렇게 동영상으로 찍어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예, 믿고 맡기셔도 됩니다. 어, 지금 여기 십오 층하고 십사 층인데 저희가 작업한 데는 십오 층이고요. 어, 십사 층은 <clears throat> 저희가 십팔 년도 유월 달에, 유월 달에 지금 시공한 세대인데, 예, 지금 보신 것처럼 예, 깨끗합니다. 어, 벌어진 데 하나 없고, 예, 지금 잘 붙어 있고요. 십팔 년도 같으면은 그때 당시에는 아, 그라인더 작업이 안 들어가고, 예, 모든 작업을 다 칼로, 칼로 전체를 다 벗겨내고 작업을 진행했고요. 예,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잘 붙어 있네요. 예. 예, 지금 뒤쪽으로 넘어왔고, 어, 뒤쪽에는 지금 요 상단 부위가, 상단 부위가 많이 터지셨고요. 중간중간에도 예, 터지셨네요. 요즘 참 좋아요. 이런 기능도 있고, 한쪽은 찍고 또 반대편 카메라는 저를 볼 수 있고, 아, 이 기능 오늘 처음 알았네. <clears throat> 일단 저희 이 인 일조로 지금 작업을 중에, 작업 중에 있고요. 저희가 꼭대기 상부 꼭대기층이다 보니까, 예, 이제 로프 탈, 로프 탈 이제 횟수가 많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. 그리고 모든 과정을 저렇게 다 그라인더로 해가지고 면처리를 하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, 예, 꼼꼼하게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, 예. 저 역시도, 어, 여기는 아직 제거 안 한 부분, 여기는 제거하고 그라인더 이제 작업하고 프라이머까지 바른 부분입니다.
요거 밑에 쪽에도 지금 예, 일부 터졌고요. 지금 대체적으로 모서리 쪽이 예, 많이 터지셨네요. 다른 데는 뭐 괜찮으시고요. 지금 그냥 마지막 창이고, 예, 이 창만 다 끝나면 예, 모든 창은 다 끝납니다. 저 옆에 양쪽 반창 두 창은 이미 끝났고요.